여러분이 나 근육 키우고 싶어서, 응? 근육 키우고 싶어서, 자, 이게 그래프가 이거야. 잘 보세요. 이 그래프를 무조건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이건 횟수야. reps라 그래요. 횟수. 이거는 이제 무게, 웨이트라 그래요. 자, 일단 이 그래프에서 우리가 저, 절대로 알아야 될 건 뭐예요? 바로 점진적 주하, 어, 점진적 부하가 있어야 된다는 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럼 이것을, 이 이론 여기다 적합하게, 저 뭐냐, 집어넣을 건데, 자, 우리 근대부를 운동하기 위해서, 어, 뭐야, reps가 열세 번, 열세 번 정도 할 수 있으면 대개 근력이 한 육십오 퍼센트나 아니면 칠십 퍼센트 정도가 돼요. 쓰레기 운동이 쓰레기 노래가 나오냐. 이렇게 진지한데, 형 진지하잖아. 그쵸? 하면 점진적 부하면 천천히 내려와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하루 지나고 뭐 하루 지나고 이렇게 내려오게 돼요. 그러면 어떻게 돼? 웨이트, 즉 자기 최대 근력의 중량은 점점 늘어나면서 reps는 줄어들게 되죠. 그쵸? 그럼 어찌됐든 너희 님들이 여기서 시작하더라도 나중에 무조건 여기까지 도달해야 된다는 얘기야. 근데 여기서 계속 멈추게 될 수가 없잖아. 모순이잖아. 점진적 부하가 계속 이제 내려와 줘야 되는데 여기서 계속 멈추게 되면 안 내려오는 거잖아. 점진적 부하가 아니에요. 게다가 뭐 가끔씩 고중량 고반복 한다는 얘기인데, 아니 어떻게 고중량 고반복이 대체 있을 수가 없어요. 그건 말이 안 돼. 그럼, 그럼 이, 이 구간에서 계속 운동을 하고 있는 거야. 그럼 이 구간 좀 크게 만들어 볼게. 이, 이, 이 구간이야, 그치? 이 구간이잖아. 이 구간에서 내가 그렇게 중요하다 했던 점진적 부하 운동을 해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여기서 계속 정체가 돼 있으면 근육이 당연히 멈추지. 오히려 악효과가 난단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래프 자체를 우리가 이, 이거 지금 칠십 퍼센트에서 시작했든 오십 퍼센트에서 시작했든 간에 계속 내려와야 돼. 그럼 끝까지 여기서 내려와야 돼. 그럼 어떻게? 백 퍼센트가 되면 한계치에 부딪혀요. 무슨 말인지 알지? reps는 줄어들잖아. 그러면 이 서클을 돌아야 된다는 얘기야. 근디, 근, 근 뭐야? 아, 자꾸 뭐라노? 근비대 운동만 있는 것도 아니고 스트렝스 운동만 있는 게 절대 아니에요. 어찌됐든 요 그래프를 한번 지나가야 돼. 지나가고 한 주 쉬어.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할게 바로 이쪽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우리는 좀 더 저, 뭐야, 개선, 개선이 돼야 된단 말이야. 운동 방법이 어떻게 돼요? 처음에 만약에 내가 첫 번째 서클, 이게 서클이라 그래요. 주기가 만약에 칠십 킬로그램로 시작했어. 그럼 최대 근력까지 도착했잖아. 그럼 우리, 우리 근육은 나도 모르게 성장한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우리 두 번째 그래프는 이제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즉 칠십오, 오 킬로그램로 이제 시작할 수 있는 거예요. 한번 다시 돌아. 한번 그래프 썼지. 일 주 쉰 다음에 다시 돌아와. 그럼 나는 이걸, 이걸 수백, 수, 수백 번 아니에요. 수십 번 한 거잖아요. 저는 이게. 그러니까 저는 여기까지, 여, 여기 그래프가 있는 거고, 여러분 여기서 시작이야.
일 년만 해, 일 년만 하면 뭐 두 번 정도는 하겠지. 근데 저는 여러 번 했기 때문에 이 주기 하나당 근섬유질이 두 개 정도 는다 그러면 얼마나 제가 늘, 늘, 늘었겠습니까? 몸 자체가. 그쵸? 그래서 운동 기간이 중요한 거예요. 몸 자체를 보는 게 아니라 그 속까지 보면은, 실속까지 보면은 운동 기간이 진짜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긴, 근, 근대비 운동만 한다고 여기에 정체돼 있으면 운동이 아니야. 계속 무게를 더해줘야 돼요. 더해주게 되면 어쩔 수 없이 한계에 부딪히죠. 그쵸? 그럼 쉬어. 나중에 또 시작하는 거야. 이 서클이 두 달 정도, 세 달 정도 돼요. 두 달만 해도 돼. 한 두 달씩, 두 달하고 한 주 쉬고, 두 달하고 한 주 쉬고면 얼마나 개, 좋은 운동을 할 수 있습니까? 계속. 여기까지 가게 되면 진짜 좋은 몸이 되는 거지. 신진대사율도 높아지고, 네? 근섬유, 섬유질도 노-, 늘어나고, 운동 자체가 정체도 안 되고, 얼마나 좋은 운동이에요. 이걸, 이걸 아셔야 된다고, 여러분. 계속 무슨 삼 세트만 주구장창 하는 게 아니라 삼 세트도 사 세트로 변해야 되고 오 세트로 변해야 된다는 이 얘기예요. 아시겠어요?